지난 시간 마스터리 서버를 시작하면서 초보마을의 몹 가뭄 현상도 경험하고 가방을 얻으려고 줄을 서는 신기한 광경도 목격했는데요. 빨라진 렙업 덕분에 폭풍 성장 후 첫 번째 인던인 성난 불길 협곡까지 클리어 했습니다. 과연 오늘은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마스터리 서버 이 일차입니다. 이제 불모의 땅 퀘스트들을 밀다가 십팔 레벨이 되면 통곡의 동굴에서 대성 통곡을 할 예정입니다. 마스터리 서버에서는 십팔 플러스로만 모집을 하더라고요. 여긴 퀘스트도 줄 서서 해야 돼요. 붕대나 올릴까? 어? 나왔다. 어, 잡을 수 있을라나? 어? 이거, 이거, 이거 하셔야 되면 저랑 같이 파티, 아, 아까 하신 분인가? 뭐야? 법사가 좋긴 좋네요. 이걸 이렇게 쉽게 잡아버리네. 아니면 내가 이제 와린이가 아닌 건가? 하하하. 그나저나 지금 불모의 땅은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오, 오십 명 꽉 채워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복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뉴비분들 와우를 경험해볼 지금이 최... 야, 근데 씨, 마법사 너무 많다. 예이, 빈집털이 각입니다. 빨리 후딱 달려받고 도망가야겠습니다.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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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옆에서 왜? 당황하지 않고 얼려놓고. 뭐야, 왜 어디로 가? 야, 왜 저리로 가는 거야? 미쳤나봐. 도망가, 도망가. 자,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차분하게 한 마리씩. 어디가? 야야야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하하. 요쪽 밸브를 잠그면 두 마리가 튀어나옵니다. 늦었다, 요놈들아. 내가 씨, 너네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게 아니요. 일단 이 탈출이 문제인데 혼자 할 수 있어. 혼자 해보다가 안 되면 바로 제끼겠습니다. 그냥 살금살금.
한 마리씩. 어, 뭐야. 아, 원거리야? 바로 좀 끌어당겨야 되겠습니다. 이것도 도망가니까 얘네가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얼려놓고, 아이, 뭐야. 아이, 얼리는 게 나갔어야 되는, 아이씨. 어, 야, 씨, 뭐야. 아씨, 아, 또 오네. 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양변 걸고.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뭐? 아씨, 둘 다 풀리는 줄 알았네. <laughs> 이거 안 되겠다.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물속에는 안 따, 따라오네요. 야, 너네도 수영할 줄 아냐? <laughs> 참나. 아이씨. 어? 사나? 응, 개뿔. 에휴, 하지만 이렇게 동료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아, 한 고비 넘겼더니 또 씨, 고비가 찾아옵니다. 이거 씨. 아, 여기도 근데 동료가 있지 않을까요? 없나? 없으면 뭐 양변으로 잡고 뭐 이렇게 할 수 있, 근데 세 마리는 조금 오버고. 잠깐만, 얘네 패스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 뭐 굳이 뭐 다 잡을 필요 있습니까? 근데 너 일로 들어오는 애니?
일로 오는 애 아니지? 넌 일로 들어오면 안 돼.
안 올 거지? 오면 안 된다잉. 자, 한 마리 양변 걸고 시작합니다. 아이씨, 뭐 또 사정거리야. 아, 늦었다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마나를 탈탈 다 쓰면 잡을 수는 있습니다. 잡을 수 있네요. 이제 마지막 이 두 녀석들만 잡으면 됩니다. 깔끔하게. 어? 야, 뭐야, 뭐, 뭐 벌써 풀리냐? 어이씨, 얘, 너무 빨리 때리는데? 야, 안 되겠다. 어? 아니야, 되겠는데? 한 마리 죽였는데? 뭘 두 대씩 때리지?
자.
아, 뭐야, 제오그 이거 막 먹고 갈라 했더니 또, 허 도망가자. 아, 어? 어? 저기요. 저기요, 여기 제가 다 정리해놨습니다. 뭐, 어쩌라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요, 그냥. 제가 다 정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냥 지나가는 길인가?
어, 예. 십팔 렙이 또 했습니다.
별일 없나요? 별들이 그대.
아, 이제 퀘도 다 받았고, 통곡갈 준비.
여행자여, 반갑소.
끝!
평안히 가시오.
끝인데, 끝인데, 딜러 자리가 없네요. 음, 계속 없네요. 아, 전사만 구하는데? 아, 또 탱커만 찾네. 아, 이게, 씨, 천민의 삶이란 말인가. 전사를 키워야 되나? 아, 이거 인도 갈 때마다 이럴 것 같은데. 어째야 되나요? 회록도 언제 키워? 파티야 내가 모집하면 그만이지. 그냥 하던 법사나 계속 하자. 제법 금방 하잖아. 귀족의 담도 한번 경험해 봐야지. 그리고 전사하는 게 유튜브 각이 더 많이 나올걸. 그래, 결심했어.